생일 기념으로 사람답게,
사실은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오.
I book myself tables at all the best restaurants, then eat alone. I buy myself fast cars just so I can drive them real fucking slow.
생일 기념으로 사람답게 윽장님이 꾸며주신 사람 방송. 오늘만 원하는 거를 모두 들어드리는 방송을 하겠습니다.
Yeah, boy.
채팅으로 일단 해봐. 내가 좀, 좀 클래스를 좀 보고 애들.
와, 그러면 몸매 쳐주세요.
윽장님이 시키면 어떡해요 이걸. 윽장님이 <laughs> 필터링을 해야지. 좋아. 첫 번째, 윽장님의 요청으로 몸매를 한번 간만에 쳐보겠습니다.
I be like, hold on, wait a minute, girl. 어디가 너무 쳐다봐서 미안해. 근데 네가 너무 섹시해서 눈을 뗄 수가 없어.
잠깐만요. <laughs>
I be like, hold on, wait a minute, girl. 어디가 너무 쳐다봐서 미안해. 근데 네가 너무 섹시해서 눈을 뗄 수가 없어. 보고 싶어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yeah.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아우씨, 어렵네.
Alright, yeah, yeah. 네 앞에 서면 비욘세 엉덩이도 납작해 답답해 시원하게 그냥 갖다 대. 구리비 피부에 네 허벅지는 탄탄해. 택시기사처럼 넌 쭉쭉 가고 빵빵해. 널 감상하는 게 변태 같으면 나 변태할래. 진심이야 연기처럼 보이면 나는 담배.
개어려운데?
우리의 관계가 뭔지 모르지만 지금 소개받고 싶어 네 가슴에 달려있는 자매. 쌍둥이 동이 I want you to give it to me. 우리 트릭스처럼 믿고 싶어 baby 단둘이. 우비 우비 춤은 내 침대에서 주지 규칙과 휴식 없이 나한테 계속 주지. Let's shoot a movie.
일 절 매너로 컷.
지드래곤의 무제 불러주세요.
너에게 돌아오기가 어렵고 힘든 걸 알아. 이제 더는 아이씨 가 두렵고 싫은 걸 알아. 떠나버린 그날에도 널 울리고 알아서서 후회 미안해. 제발 단 한 번이라도 너를 볼 수 있다면 내 모든 다 잃어도 괜찮아. 꿈에서라도 또 너를 만나 다시 사랑하기를.
<laughs> 아, 아, 오케이. 자, 컷. 야, 정말 너네 원하는 게 이런 거야?
팝핀 보여주기.
팝핀! 진짜 내가 이거 중학교 때 추고 스무 살까지만 추다가 안 춘 거라서 좀 못 추는데 보여는 드릴게요.
진짜로.
Keep on dancing. Keep on dancing.
아, 진짜 못 추네. <laughs>
개멋있네.
We got to keep on, keep on, keep on dancing. We got to do it, do it. We got.
컷.
시그니처 사운드 하나만 천 번은 새 걸로 녹음해주세요.
싫어! 이걸로 합시다. 자, 다음.
문워크 보여주세요.
이제 발을 떼고 반대발을 빼는 테크닉을 연속으로 해서 마치 뒤로 미끄러져 내려가는 듯한 착시 효과를 주는 기술이에요. 요 정도. 컷!
개다리춤 춰주세요.
개다리 춤이요? 멋있게 정장도 풀세트로 가죠.
만납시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다리요 아리아리 얼씨구 만나봅시다. 만나보세 만나보세 또 만나봅시다.
고객 만족 백 퍼센트. 정지복 생일 방송. 컷!
치명적인 척 해주세요.
치명적인 척 해달라고?
네.
치명적인 거. 인피가 아직 안 나왔는데. 적인 척이라. 아...
이것은 이것은
어!
어, 아파 씨. <laughs> 어우 아파 씨.
아, 씨발, 아, 아, 이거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여기 다쳤어, 씨발.
<laughs> 아, 똑같네. 아우.
아이, 아이, 찢었어, 여기.
컷.
원더걸스 Nobody 유명한 부분만 쳐주세요.
계속. 네. 아. 그만해. 유명한 부분 끝. 하, 카메라 내려갔네. 이거는 우리 고딩 때 유행했던 노래라 조금은 알아. 우리 기술가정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자거나 머리를 안 잘라오거나 이런 애들한테 걸그룹 춤을 추라고 연습시켜서 다음 기술가정 시간에 아, 교실 앞에서 추라고 시킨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그룹 춤 좀 알아. 컷.
여보가 좋아하는 만화 대사 멋있게 해줘.
여자가 있어야 되는데.
카메라를 여자라고 생각하는 거지.
아니 그 뭐야 대사를 쳐줘야 돼. 여보가 쳐줘.
뭔데?
그 알고도 굳이 죽으러 가겠다는 거냐고 뭐 이런 식으로 화내면 돼 나한테. 큐.
거기를 가면 죽으러 가게 되는 거 알면서도 도대체 왜 가는 거야?
죽으러 가는 게 아니야. 내가 살아있는지 어떤지 확인하러 가는 거야. 이게 신명대사. 스파이크 슈피겔이 마지막 화에서 어, 그 슈피겔의
만화 명대사 하면 그거지. 인간이 다섯 명이나 모이면 반드시 한 명은 쓰레기가 있다.
컷.
지인에게 전화해서 생일 축하받기.
딱 생일 축하 받고 싶은 사람이 또 있었어. 이 새끼 나한테 연락이 한 통이 없더라고.
여보세요.
야, 너 올라온다며?
네.
야, 너 왜 나 한 마디도 없냐 나한테 연락도?
저 아직 집을 안 구해가지고 확정 나면 다 말할.
그래? 아, 집을 안 구해서 연락이 없던 거였어? 근데 왜 내 생일 축하한다고 안 해?
오늘 뭐 파티 했지 않아요?
파티가 뭐야? 나 지금 집에서 방송하는데?
아, 그래요?
어, 자기소개 한번 해봐.
아, 저는 스물여덟 살 백수 강동진입니다.
나와의 연결고리를 말해줘야지.
형이랑 같이 춤추는
힐라리어스 갱즈 비보이 멤버, 비보이 팬이라고 보신 적도 있을 거예요. 생일이 연락도 한 통 없더라고 이거.
올라가서 이사하고 나면 다 연락드리려 했죠.
그때는 내 생일이 아닌데? 한 소절 불러 빨리. 생일 축하합니다 한 소절 불러.
생일 축하. 아, 근데 지금 밖에 엄마 자고 있어서 안 돼요.
작게 불러, 작게 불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지보 생일 축하합니다. 오.
다음에 봐. <laughs> 컷.
자작곡 불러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프리스타일 랩 한번 하겠습니다. 너무 큰가? <clears throat> 너무 커? 너무 적당해? 이 정도면 됐어? Yeah. 아무 일도 없는 줄 알았던 내 생일. Yeah. 바로 어제가 내 생일이었는데. 에이. 밤 아홉 시 되자마자 가장 절친한 친구 창규가 피곤하다며 집으로 가서 잔다고 내 곁을 떠나버렸지. 이해가 안 갔지. 이 새끼 진짜 나랑 절교하고픈 건가? 근데 오늘 춤 연습을 갔는데 갑자기 불이 꺼지더니 케이크 와우 촛불 생일 축하 노래. 그리고 가장 맘에 들었던 건 내 스타일 어떻게 알고서 골라온 옷 사진을 보여줬지. 그건 배송 중 baby oh. 그건 배송 중 baby oh.
프리스타일 랩이었습니다. 자, 다음.
제일 자신있고 지금 가능한 춤 짧게 한 번만 춰줘.
삼 분할로 해주세요.
There was something different about this girl. The way she moved, her hair, her face, her lines. Divinity in motion. As she stalked the room, I could feel the aura of her presence. Every head turned, feeling passion and lust. The girl was persuasive, the girl I could not trust. The girl was bad. The girl was dangerous.
You know you want me.
컷! 현란한 똥꼬쇼.
Twerking 해주세요.
Twerking.
네. 바닥 짚고도 해주세요.
만족하셨습니까? 컷!
지포 유레카 들고 세 아시안 댄스도 가능합니까?
이것도 이거 해야 되나?
Hold on. Z Z Z Z I C O Z Z Z I T. 만지고 싶어 baby 우리 girl 내 바지 속에 느껴 안 달라가지고 난 졸졸 따라다니고 Where you at, where you at, where you at? Eureka. See that?
Yo. Oh gosh, it's hot. 눈에 딱 들어와. 들어갈 땐 들어가고 나올 땐 나온 여자. 타이탄 위아래 입체감에 뻑가. 소방차를 불러 화재의 중심은 옆발에. 가만히 있어도 네 몸이 널 자꾸 과시해. 아까워 발정난 눈요기 거리로 남기엔 에이. 야한 여성은 뜻밖의 영감을 줘. 좀 발칙한 상상 얼마나 좋아.
만지고 싶어 big booty girl 내 바지 속에 느껴. 안 달라가지고 난 졸졸 따라다니고. Where you at, where you at, where you at?
Eureka. See that? So sexy. Eureka. Awesome. 완벽한 비교. 매력이 넘쳐 흘러내리는 춤. 드디어 깨달았어. You are so beautiful. And I say Eureka.
컷.
삼불알 오토바이 춤 춰주세요.
야, 이거 단가 삼십만 원짜리래.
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 J R R.
바람에 날리는 머리까지 표현해줬습니다. 컷. 공중유황기 삼만 원.
세 번째로 말합니다.
다친다고.
오? 오? 짜잔! 아! 아, 이렇게 던진다고?
컷.
마지막으로 부인분이 정말로 보고 싶은 거 해주세요.
자신 있게 걸어와서 방종해. <laughs>
자신, 자신 있게 걸어와서 방종의 유종의 미로?
응.